네, 안녕하세요. 만화애니메이션학과 21학번 이나연입니다. 지금 저는 현재 웹툰 전공을 진행하고 있고요. 제가 선호하는 장르는 액션, 느와르, 오컬트입니다. 네, 제가 이번에 두 가지 작품을 공모전에 제출했고요. 첫 번째 작품은 재단미디어에서 개최하는 웹툰런이라는 공모전에 진호기굿이라는 작품을 제출했습니다. 진호기굿 같은 경우에는 오컬트 장르의 단편물이고요. 이제 공모전을 제출하여 본선 입선과 특별상을 수상하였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작품은 천안 K컬처 공모전 1회였고요. 그곳에 이제 신수가 산에만 사나요라는 일상 옴니버스 작품을 제출하였고요. 그곳에서는 특선을 수상하였습니다. 네, 이제 제가 워낙 이 분야에 대해서 흥미도 많이 느끼고 제가 워낙 좋아하는 장르이기 때문에 이제 이번 마지막 학기니까 제가 하고 싶은 것을 진행해보고자 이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요소를 한 가지씩 빼서 두 작품에 나눠서 진행을 했고요. 처음에 이제 진호기국 같은 작품은 이제 극화창작 1학기 수업에서 진행했던 작품이고 다행히 기랑 승 정도를 진행을 하여서 교수님께서 이대로는 아쉬우니 공모전에 한번 제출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콘티 작업 추가로 이제 PD미션 이후에 작업까지 진행을 해서 약 2달 반 정도의 기간을 가졌고요. 네, 두 번째 작품 같은 경우에는 웹툰 제작 2 수업에서 진행했던 작품이고요. 이와 같은 경우에도 일정량 이상 작업을 했고 교수님께서 아쉬우니 한 번 더 공모전에 제출해보자 라고 말씀을 해주셔서 촉박한 기간이었지만 최선을 다해 작업을 하여 총 45컷으로 작품을 제출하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제한된 작업 시간이다 보니 이제 원래 작업했던 것보다 촉박한 시간이기도 했고 이제 여유롭게 작업하다가 타이트한 시간이 주어지다 보니 시간에 대한 강박이 좀 심하게 생겼었고요. 이를 해결하기 위해서 시간을 좀 더 타이트하게 쪼개고 이제 시간을 넘긴다고 하면 이제 다른 작업을 먼저 진행을 하여 시간을 분배하였고요. 살릴 건 살리고 죽일 건 죽이자라고 생각을 하여 작업을 진행해서 시간을 확보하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번 과제전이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뜻깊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이번이 이제 마지막 편하게 작업할 수 있는 과제전이라고 생각하기도 하였고, 이번에 제출했던 공모전 모두 수상을 하여 그것들 또한 과제전에 제출을 하고 전시를 하였기 때문에 저에게는 이루 말할 수 없이 뜻깊기도 했고 정말 여러 가지 감정이 드는 기억이었습니다. 네, 이것 또한 이번 학기 극화창작 2 수업에서 있었던 일인데요. 제가 아무래도 공모전을 진행하면서 손목에 무리가 많이 간 만큼 아무래도 극창 작업할 때는 이제 기말쯤인지라 손목이 저리고 손가락이 이제 잘 안 움직이는 증상들이 일어나면서 작업을 좀 더디게 진행하면서 아쉽게도 극창을 마무리하지 못했던 게 가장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극화창작과 웹툰 제작 수업에서 알려주셨던 여러 가지 연출, 효과선이라던가 빛 또는 선화 연출에 대한 이론 설명이 초반에 많이 들어갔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이런 이론 수업은 왜 들어갈까 하고 이제 반신반의했는데 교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 이 연출이 내 만화에 들어가면 어떻게 적용이 될까? 이 연출로 이렇게 표현하면 좀 더 내가 원하는 바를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 하면서 작업을 진행했는데, 네, 교수님이 말씀하신 것과 제가 예상했던 대로 훨씬 더 좋은 연출이 나와서, 두 번째 같은 경우는 스토리 수업에서 스토리의 방향성과 스토리를 보는 시야를 넓혀주셔서 덕분에 스토리를 보완하고 디벨롭 하는데 가장 큰 도움이 됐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러 가지 생각할 수 있는데 제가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꾸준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글이 좋고 스토리가 좋고 연출이 좋고 그림이 좋다고 하여도 꾸준하게 작업하지 않는다면 사람들은 알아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무리 자기가 그림을 못 그리고 연출이 어렵다고 하여도 저는 꾸준하게 작업을 진행하여 성과를 보여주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제 작업하면서 느낀 부분이 있어서 말씀을 드리는데, 이제 미완으로 남겨두지 말고 완성을 했으면 좋겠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웹툰 같은 경우는 포트폴리오가 가장 중요할 텐데요. 아무래도 회사에 제출해야 되다 보니까. 근데 그러한 경우에 미완인 작품을 내면 회사는 봐주지 않아요. 그래서 꼭 미완이더라도 완성을 한 번씩 하고 차라리 마음에 들지 않으면 완성하고 나서 수정하는 것을 저는 간곡히 부탁드리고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번 이제 제가 4학년이다 보니 이번에는 졸업 작품을 이제 준비하게 되는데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웹툰 작품을 3개에서 2개씩 작업을 하였으나 이제 졸업 작품 같은 경우에는 한 가지 작품을 진행하게 되어 이번 졸업 작품에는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모두 쏟아붓고 제가 할 수 있는 모든 연출과 제가 하고 싶었던 모든 것을 보여드릴 예정입니다.